비타민C 아무리 많이 먹어도 되어지지 않으면 꽝이죠. 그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영양제를 섭취를 하든지 간에 잘 되어야 된다. 우선 분말과 알에 대한 개념은요, 네, 정제를 말을 하는 것이고, 분말은 이제 가루로 되어져 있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그 다음에 영국산, 중국산에 관한 개념은 생산지가 어디냐 라는 개념이고요. 천연이냐 합성이냐 라고 하는 것은 분자 구조적으로 어떻게 서로 차이가 있냐 없냐, 이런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무슨 목적으로 비타민씨를 먹나요 라는 것도 또 있습니다. 비타민씨를 먹는 목적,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목적인가요? 면역을 강화시키는 목적인가요? 면역력이라고 하는 것, 저, 제가 표현하는 방법으로는 면역 밸런스를 말을 하는 겁니다. 면역을 밸런스를 맞추어주는 비타민씨, 무엇이 어떤 게 좋은 것이냐. 우리 몸의 총체적인 자율신경적인 문제라든지, 간단하게는 그냥 통증이라든지, 네, 염증이라든지 이런 문제들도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 개념은 그냥 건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개념이 들어있다고 봅니다. 이 면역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결국 여러 가지가 필요한 거지 비타민씨 한 개만 필요한 거는 아니다 라는 거. 그래서 결국 목적은 건강하기 위해서 비타민씨를 먹게 되어진다. 특히 비타민씨는 이제 감기에 잘 걸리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감기에 걸리더라도 빨리 회복이 된다. 이런 뭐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과학적인 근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긴 시간 동안 먹었을 때 내가 감기에 얼마나 걸렸느냐 안 걸렸느냐, 이런 데이터들이 더 중요하고, 일단 뭐 먹어보면 잘 아실 겁니다. 먹어봐 보면 그냥 압니다. 경험적인 결과를 토대로 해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비타민씨 드신 분들 감기에 안 걸렸다, 덜 걸렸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럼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느냐라는 건데요. 비타민씨는 가장 사람들이 많이 먹어온 식품입니다. 그러면 밥을 먹는데 과학적인 근거가 있냐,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되는 거하고 비타민씨 먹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저는 네, 이십 년 동안 감기다운 감기를 걸린 게 네, 별로 없습니다. 뭐 한두 번 정도 기억에 있고요. 네, 그리고 비-, 비타민씨를 드시는 많은 분들은 감기에 잘 안 걸리더라, 그런 이야기를 댓글에 많이 네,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비타민씨만 가지고 이 보시면은 뭐 질병을 또는 면역을 예, 관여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어려운 이야기이고, 그래서 많은 다른 음식물이나 영양성분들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면역과 관련해서는 다양한 성분들이 필요하니까 이런 목적으로 먹는 거면 비타민씨 말고 다른 것들도 열심히 챙겨 먹어야 된다. 뭘 먹어야 되느냐라는 것은 또 다른 영상을 참고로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채널에서 네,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소화를 목적으로 한다라는 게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위와 장에 좋은 네, 그런 기능을 한다라고 봅니다. 비타민씨는. 그래서 여기 뭐 나와 있는 글처럼 여러분들 중에 혹시 트림이 나온다, 가스가 찬다, 툭하면 체한다, 속이 쓰리다, 적게 먹어도 배불러다, 소화가 안 된다. 그런데요, 이 질병, 소화불량을 장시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정말 고치기가 힘듭니다. 정말 고치기 힘들어서 고통스러워하고 병원을 가도 어디를 가도 해결이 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분들한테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은 비타민씨였습니다. 그런 분들 비타민씨를 충분하게 섭취를 하면 많이 개선이 되더라. 그리고 소금. 이 두 가지 영양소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소화를 제대로 시키지 못하더라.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충분하게 섭취를 할 수 있도록만 되어지게 되면 점점 조금씩 좋아지더라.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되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아까 앞전에 면역을 좋게 하려면, 면역 밸런스를 맞추려면 다양한 영양제를 먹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타민씨만이 아니라. 그러면 다양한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데, 그럼 먹었다고 봅시다. 먹었는데 흡수되지 않으면, 또 흡수되어져 가지고 나의 세포에까지 전달이 되어지지 않으면, 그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영양제를 섭취를 하든지 간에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 첫 번째, 소화가 잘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흡수가 되어져야 된다. 그리고 별로 쓸데없는 성분들은 배출되어져야 된다. 이게 기본이다. 결국은 소화가 잘 되어져야 되고 흡수가 잘 되어져야 되는 거니까 비타민씨 아무리 많이 먹어도 흡수되어지지 않으면 꽝이죠. 겨울철에도 감기가 네, 소화불량이 되어져 있는 사람이 감기에 훨씬 더 잘 걸린다. 결국은 비타민씨도, C가 여기에도 많이 관여되어져 있다. 비타민씨가 하는 기능 중에 한 개가 혈류를 많이 돌아가게 해준다. 혈류가 많이 돌아간다. 산소 공급이 잘 된다. 비타민씨가 하는 일은 산소 공급이 잘 되어진다. 비타민씨를 먹고 몸에, 몸이 따뜻, 따뜻해졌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자율신경 조절을 잘 하도록 도와준다. 비타민씨가 내장기관의 활동성도 네, 좋게 해줄 수 있다. 이런 기능들을 한다라는 건데, 비단 비타민씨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목적으로 하는 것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항산화, 빈혈, 면역 강화, 심장 건강 개선, 피부 개선, 통풍 예방. 그런데 이렇게 네, 일반적으로 책에 나오는 이야기 정도의 수준인데요. 가장 가장 비타민씨 먹으면 바로 효과를 느끼는 게 뭐냐면 피곤한 게 줄어든다. 피곤한 게 확연히 줄어든다. 면역의 기본, 면역 밸런스의 기본은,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기본은 몸이 피곤하지 않아야 된다. 피로라고 하는 건 그럼 뭐냐라는 건데요. 몸속에 젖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쌓이는 겁니다. 빨리빨리 배출이 되어지고 사라져야 되는데, 그게 몸속에 오랫동안 장시간 존재하게 되면 몸을 무겁게 한다. 그럼 비타민씨를 왜 피로를 빨리 없애주느냐라는 건데, 혈류량을 증가, 산소 공급이 잘 되어진다. 그 다음에 활성산소를 제거를 한다. 이런 것들 때문에 젖산이 생성이 잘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생긴 것들도 또 전자를 공급을 하기 때문에 네, 사라져 버린다. 결국은 비타민씨를 먹는 목적은 몸 전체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먹는 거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비타민씨를 어느 나라 걸 먹느냐, 천연을 먹느냐, 알약을 먹느냐, 이런 것을 결정하기 위한 기준이 뭐냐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이냐 분말이냐, 이게 좋냐 저게 좋냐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들은 알이 좋으신가요? 분말이 좋으신가요? 그래서 병에 담아 있는 것이냐, 스틱으로 되어져 있는 것이냐, 알로 되어져 있는 것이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